요즘에 스포츠 쪽에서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운동 캠페인 중에 하나예요.
아니, 먹었으면 치워야지. 여기다 이걸 그대로 두고 가. 잡히기만 해봐. 스쿼트 <laughs> 100개 시킬 거야 진짜.
<laughs>
와.
한번 view도 한번 볼까요? 쓰레기 주우면서도.
<laughs> 진짜 아파.
씩씩하게 걸어주세요. 오늘 삼척은 우리가 접수한다.
다 같이 따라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쓰레기를 주우며 달리는 수줍은 달리기가 드디어 마무리가 됐습니다, 여러분. 기부금은 약 1,300만 원이 모였고요. 제가 1,300만 원이 아닌 500만 원이 모였을 때 plogging을 한다고 공약을 세웠는데요. 그냥 plogging이 아니라 런지하며 쓰레기를 줍는 걸 하겠다고 공약을 세웠습니다, 여러분. 무려 30분 동안 런지하면서 plogging을 주울 건데 오늘 그 영상을 담아보도록 할게요. 할 수 있겠죠? 또! 자, 지금 시간은 2시 11분. 런지하면서 plogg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와, 이거 30분 동안 하는 거 진짜, 이건 진짜 오바다. 이거는 <laughs> 쓰레기가 없어요. 저기 있다. 먹다 남아가지고 거의 다 굳었어요. 이건 따로 분리수거해서 해야 되겠다. 이거 진짜 내일 하체 후들후들 걸리겠다. 아, 담배꽁초 발견했습니다. 사람들이 쓰레기를 밖에다 안 버리고 이렇게 안에다가 버려요. 그런 이유는 자기도 쓰레기를 버리면 안 되는 걸 아는 거지. 그러니까 몰래 버리는 거야. 여기 진짜 많아, 쓰레기. 하리보. 안 돼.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환경을 위해 달리는 운동한 아나운서 박지혜입니다.
뭐 어떤 거를 하시는 거예요?
혹시 plogging이 어떤 건지 아세요?
아니요.
아, plogging이 결국에는 이제 스웨덴어랑 영어가 섞인 거거든요.
아, 네.
Plocka up이랑 그다음에 조깅에 ging을 붙여갖고 플로깅, 조깅하면서 쓰레기를 줍는 이런 환경 운동이에요.
아, 음,
근데 운동 효과도 있다고 해가지고 요즘에 스포츠 쪽에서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운동 캠페인 중에 하나예요.
음. 건강도 챙기고 쓰레기도 줍고. 그 쓰레기를 주워서 집에 가져가는 거예요?
네. 분리수거해서 버려야죠.
아, 버리고.
<laughs> 네.
아,
아, 그런데 쓰레기를 주울 때 우리가 이렇게 다리를 구부리잖아요.
네.
그게 구부릴 때 이제 칼로리 소모가 된다라고 해서 운동 효과도 있고, 또 쓰레기를 많이 주우면은 무거우니까 이거 들고 뛰니까 또 칼로리 소모가 된다고 해서 운동 효과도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 네. 쓰레기 봉지에서 제 선물이 나왔네요. 이거는 뭔가요?
<laughs> 이틀 전에 수줍은 달리기라고 해가지고 쓰레기를 줍는 달리기 행사를 열었거든요.
네. 네. 네.
거기서 만든 저희 자체 수줍은 패키지입니다.
아, 광고 아니죠?
아니 광고 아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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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아, 예, 아니죠, 아니죠.
이거 선물 드리려고.
아, 선물, 선물.
이거 저예요. <laughs>
얘는 뭔가요?
이거는 오늘 쓰레기를 주우면 제가 드릴 거예요.
한번 주워보러 가볼까요? 이거 자기네들이 먹어놓고 왜 구석탱이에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구석대기 버린다니까요. 뚜껑을 빼고 원래는 이거 라벨도 떼야 돼요.
아, 진짜요?
라벨이 붙어 있으면은 분리수거가 안 되거든요.
네. 아, 저 이거 자주 먹었었는데 이거 분리 안 했었는데, 아, 죄송해요. 아유, <laughs> 앞으로 이거 뜯어서 버릴게요.
<laughs> 뚜껑 분리하고 라벨 떼고 이렇게 구겨서 버리기.
아, 진짜? 진짜 많은 걸 배웁니다. 저 전혀 몰랐어요.
생각보다 한강이 지금 쓰레기가 많이 없어서 저희가 운동에 집중하면서 plogging 할 수가 있어요, 지금.
네. 와, 저기 왕 쓰레기.
오오오.
와, 저기 장난 아니다.
한 번도 이렇게 우리가 한강 걸으면서 보질 못했죠.
어. 아니, 먹었으면 치워야지. 여기다 이걸 그대로 두고 가. 잡히기만 해봐. 스코치를 몇 개 시킬 거야, 진짜.
<laughs>
와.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plogging을 하다가 갑자기 촬영을 갔다 와가지고 리셋이 됐어요. 지금 시간은 4시 49분입니다. 다시 남은 15분 동안 런지 plogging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지금 잠깐 쉬었더니 허벅지가 너무 괜찮아졌어요. 열심히 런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일하면서 운동하는 게 얼마나 행복해. 안 행복한 거야.
아, 이제 행복해요. 너무 행복하죠?
자, 여러분 여기 거리를 보세요. 너무너무 깨끗하죠? 하지만 바람에 의해서 쓰레기들이 다 여기 안쪽으로 몰렸어요. 제가 안쪽으로 걸어가면서 쓰레기를 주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hip up, 셋, 넷, 다섯, 여섯. 차라리 쓰레기 줍는 게 나아. 그냥 런지를 안 해. <laughs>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다 쓰레기들이 있어요. 이렇게.
쓰레기 한번 보여주세요.
이건 뭐야? 네, 다섯, 여섯. 오늘은 내가 한강 쓰레기 다 줍는다. 담배꽁초가 안에 들어가 있어서 못 집어요. 줍고 싶어도. 이거 약간 바톤 터치 있나요? 카메라 감독님이랑?
바톤 터치 할까요? 제가 좀 주실까요?
자, <laughs>
저는 런지를 좋아합니다.
바톤 터치 했습니다.
쓰레기도 줍고.
쓰레기를 줍고.
런지 플로깅 하나, 둘, 셋.
아, 저도 쓰레기 줍는 게 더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네.
런지를 하다가 쉴 수 있어서.
아, <laughs> 맞아. 쓰레기 줍는 거에 대한 행복이 느껴지는 런지 플로깅. 기부금이 500만 원 모이면은 저희가 이렇게 런지 plogging을 하기로 제가 공약을 세웠고요. 1000만 원이 모이면 환경 교육을 하러 가겠다고 제가 공약을 세웠습니다. 첫 번째 공약, 런지 플로깅 지금 하고 있어요.
그 공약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내가 언제 이렇게 런지를 30분 동안 해보겠어. 여기 많다. 쓰레기 주우니까 너무 행복하다.
너무 행복하죠? 저 너무 행복했어요. 한번 view도 한번 볼까요? 쓰레기 주우면서도.
<laughs> 진짜 아파. 여러분, 런지 plogging이 끝났습니다. 지금 시간은 5시 11분. 20분 했어요. 힘들어. 수줍은 달리기 기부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거 보신 여러분 모두 다 런지 플로깅 10분 해보세요. 허벅지에서 불나. 못 일어나겠어.